안녕하세요. lovefund 이성수입니다. 자, 요즘 핸드폰 문자함에 보게 되면요, 샘코 관련한 스팸 문자가 예, 정말 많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하루에도 몇 건씩 들어오고 있는데요. 자, 이러한 스팸 문자, 주식 투자 관련한 스팸 문자는 오늘 어제 일이 아닙니다. 자, 유독 이제 샘코 관련해서 스팸 문자가 많이 들어오다 보니까 제 주변 개인 투자자분들도 저 문자를 받지 않은 분들이 없을 정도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증시토크 주제는 이렇게 잡았습니다. 자, 스팸 문자, 스팸 투자 문자 안에 담겨 있는 심리적 페이크에 대해서 오늘 이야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샘코 관련한 스팸 문자 오월 말부터 해서 개인 투자자분들한테 무작위적으로 계속 쏟아지고 있습니다. 자, 왼쪽에 보이는 화면은 제 지인과 이야기를 하는 중에 그 지인이 받았던 문자 내용을 어, 캡처한 어, 사진인데요. 자, 뭐 그때 당시만 해도 벌써 주가가 열 배 가까이 상승한 상황인데 거기서 더 올라가서 뭐 몇 배 더 올라갈 테니 뭐 당장 사라는 식으로 그렇게 사람을 현혹시킵니다. 자, 그 시점쯤에 보게 되면은 주가가 상투를 만드는 그러한 과정이었던 시기이기도 합니다. 자, 그런데 안타깝게도 그 시점에 거래 대금도 크게 늘어난 것으로 보아서 개인 투자자 분들 중에 상당수가 이 샘코 관련한 문자에 현혹되신 것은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그렇다면요, 우리가 당하지 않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알아야 되겠죠. 그래서 어, 저 투자 관련한 스팸 문자에 담겨 있는 세 가지 이론적 의도를 아신다면요, 우리가 차후에 예, 어떠한 어, 스팸 정보 문자를 받더라도 예, 유혹을 이겨낼 수 있을 것입니다. 자, 첫 번째로 스팸 문자가 의도하고 있는 바 첫 번째 예, 이론적인 이야기입니다. 자, 이 이야기는요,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오르면 내 덕, 아니면 말랑깨롱. 예. 어, 잘 되면 내 덕, 잘못되면 조상 탓. 뭐 이런 어, 비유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이게 해외에서, 이게 아마 미국 사례였던 것 같기도 해요. 해외에서 이런 사건이 있었다고 합니다. 자, 예전에는 이제 스팸 메일이 아니고 스팸 팩스가 갔지 않습니까? 뭐 지금도 스팸 팩스가 많이 날라오긴 합니다만, 자, 스팸 팩스를 통해, 아, 팩스를 통해서 투자 정보 관련한 스팸 팩스가 어떤 사람한테 전해졌습니다. 자, 그런데 그 정보를 딱 봤더니 내일 주가가 오른대요. 처음에 그 스팸 팩스를 받은 사람은 에이, 이거 뭐야 하고 찢어버렸는데, 다음 날에도 그 팩스가 그 팩스를 보낸 곳에서 또 팩스가 날라왔답니다. 그런데 봤더니 정말 주가가 그날 올랐어요. 그런데 그날 온 팩스 내용을 봤더니 예, 또 오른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긴가민가 하죠. 그래서 일단은 가지고 있다가 다음날 됐더니 또 팩스가 와 있고 주식시장을 봤더니 예, 이번에도 그 팩스를 보낸 곳에서 예상한 대로 예, 주가가 움직였습니다. 자, 그리고 네 번째 팩스를 받을 때도 예, 또 똑같이 맞았어요. 자, 이런 현상. 그 사람 입장에서는 어떻습니까? 그 투자 정보를 보낸 그 팩스를 보낸 그 업자는 쪽집게다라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되겠죠. 자, 그렇게 생각하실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그 연속 횟수가 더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예, 이건 뭐 신뢰 수준을 넘어서 신앙 수준으로 넘어갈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 안에는 속임수가 있습니다. 뭐냐? 자, 투자 정보를 보내는데요. 자, 뭐 한두 건 보내는 게 아니고 예, 일만 곳에 보냅니다. 엄청나게 많은 곳에 보내요. 자, 어떻게 보내느냐? 상승, 하락 반반 나눠서 자, 오천 곳에는 상승, 오천 곳에, 곳에는 하락을 예상하는 예, 정보지를 보냅니다. 그런데 그 중에 하나는 맞을 거 아니에요? 상승 아니면 하락이니까. 자, 그래서 예상이 맞았다 그러면은 자, 그곳에서도 또 반반 나눠서 한쪽은 상승, 한쪽은 하락을 이야기하는 예, 정보지를 스팸으로 팩스로 보냅니다. 그러면 또 어, 그 절반은 맞을 것이고 절반은 틀리겠죠. 자, 이 절반은 맞고 절반은 틀렸을 때 또 다시 맞은 곳에만 예, 팩스를 보냅니다. 틀린 곳에는 그냥 드랍 아니면 말랑깨롱입니다. 그래서 나중에 보게 되면 네 번 연속 거치게 되면요. 자, 일만 건 중에 육백이십오 건, 육 점 이오 퍼센트가 남게 되는데, 자, 이 사람들 입장에서는 네 번 연속이나 쪽집게처럼 맞춘 예, 예, 전문가. 정말 뭐 뭐랄까 그 쪽집게를 넘어서 무릎팍도사 같은 그러한 예, 도사처럼 느껴질 겁니다. 그러면은 자, 다섯 번째 팩스에서는 자, 제가 계속 맞췄습니다. 예, 지금 투자 뭐에 뭘, 어, 투자하시면은 예, 여러분들에게 뭐 어떻게 어떻게 이렇게 하면서 예, 홍보를 하겠죠. 자, 나머지 구십이 점 칠오 퍼센트는 중간에 예, 드랍되었겠지만 자, 육 점 이오 퍼센트는 통계적으로 예, 그들의 어떤 의도에 넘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대부분의 스팸 문자들이 이러한 특징이 있어요. 물론 저렇게 교묘하게, 예, 뭐 미, 해외에서 했던 것처럼 그렇게 어, 정교하게 하는 것은 아닙니다만, 자, 종목을 쫙 뿌려서 올라갔다 그러면 다 내 덕이다 하면서 지금 뭐 해라 이런 식으로 현혹을 하게 됩니다. 대부분의 스팸 문자들이 저런 의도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로는요. 자, 주가가 크게 올라간 종목 같은 경우에는요, 사람의 관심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화면상의 도표는요, 이게 샘코의 예, 구글 트렌드 자료입니다. 자, 보시는 바와 같이 주가가 급등함에 따라서 예, 사람들의 관심이 집중이 됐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자연스럽게 인공지능 뉴스들도 뉴스를 쏟아냅니다. 주가가 급등한 종목을 타겟으로 해서 뉴스를 쏟아내요. 그래야지 조회수가 높아지거든요. 자, 뉴스가 늘어나니 자연스럽게 사람들의 관심은 점점 고조되겠죠. 따라서 마케팅 의도가 있다면은 이렇게 어, 주가가 급등하는 종목을 태그를 달아가지고 예, 작업을 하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 자, 지금 같은 경우에는 샘코가 그 종목의 태그로 들어가고 있지만 주가가 급등하는 종목들은 예, 꼭 스팸 문자에 예, 편입이 되게 됩니다. 그리고 그 급등하는 종목이 스팸 문자에 언급이 됐는데 더 올라갔다 그러면 예, 그거 가지고 또 생색내면서 예, 어떤 의도가 섞인 예, 행위를 하게 되겠죠. 자, 세 번째 상황은 의도를 가지고 예, 문자를 뿌리는 것인데 그게 매우 악질적인 의도를 가진 경우입니다. 본인들이 매집을 하고 주가가 크게 오른 후에 자기들의 물량을 털기 위해서 메시지를 뿌려서 뭐 찌라시가 됐든 스팸 문자가 됐든 이렇게 메시지를 뿌려서 개인 투자자들이 매수를 하면 그때 매도하는 그러한 악의적인 의도를 가지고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이것을 보통 뒷설거지라고 하죠. 예, 잔치가 다 끝난 다음에 예, 고점에서 개인 투자자들이 물량을 떠안는 그러한 상황. 그리고는 이제 주가가 크게 하락하면 예, 안타까운 그런 주가 흐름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자, 생각해 보게 되면은 저런 경우에는 보통 어, 매우 악질적인 의도가 있기 때문에 거래소나 금감원에서 캐치를 해서 조사를 하기도 합니다만, 자, 개인 투자자분들은 이미 매수한 이후이기 때문에 사후 약방문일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이러한 스팸 문자들, 예, 앞서서 의도 일, 의도 이, 의도 삼에서 이렇게 언급드린 이러한 상황들을요, 결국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속아 넘어가게 되면 예, 좀 많이 힘든 상황이 만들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스팸 투자 정보에 현혹되지 않는 방법은 이렇게 생각하시라는 것입니다. 바로 문자에서 이야기한 땡땡 종목 벌써 몇 배 올랐는데 나 뒷설거지 하라는 거야? 뭐야? 예, 이렇게 생각하십시오. 자, 우리 솔직히 이야기해서 집에서 뒷설거지 하기 싫잖아요. 그런데 주식 투자도 예, 뒷설거지 할 필요는 없습니다. 자, 그런 문자 받아보시더라도 냉정하게 아, 뭐 이런 게 있어 하고 그냥 지워버리시고 관심도 갖지 마셔야 되겠습니다. 자, 오늘 러브펀드의 증시토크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애청자님의 구독, 좋아요, 공유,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는 마음에 감사드리고요. 자, 영상에 관한 칼럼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영상 상세 보기에 보시면 칼럼 링크 예, 남겨놓을 테니까요. 그것을 통해서 칼럼 내용 한 번 더 보신다면요. 어, 제가 이야기하려고 했던 바 조금 더 자세히 이해하실 수 있으실 것입니다. 그러면 내일 증시토크에서도 투자에 꼭 필요한 주제로 찾아뵙도록 할 테니까요. 예, 내일 증시토크에서 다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